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믿음 시리즈 마흔 번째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예배, 신년 예배 가운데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칠 장 말씀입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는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한 해 동안 우리는 점점 점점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창조가 완성되어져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원하시는 바 완전한 자, 하나님의 선택하고 하나님의 자녀됨이 하나도 부끄럽지 않은 온전한 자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실 때에 하나님이 창조를 완성시켜 나가길 원하셨어요. 우리 인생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는 여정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과 계획과 창조가 완성되어져 가는 구원의 완성을 해 나가는 인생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랬던 인간이, 아담이 하나님 안, 안으로부터는, 이 인간은 밖에 겉사람이라고 하는 육을 가지고 있고 안으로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으로는 세상 보이는 세계를 상대하여 살아가게 창조되었으며 안으로는 영원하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채워 사랑하여 그분으로 말미암아 창조가 완성되어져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안과 밖이 모두 다 일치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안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체험을 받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안의 세계가 열려 창조가 완성되어질 때에 겉에 있는 육은 세상을 상대하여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존재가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담은 겉사람을, 겉사람으로는 세상을 쫓아서 안으로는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져 버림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세상을 쫓아가버리는 인생이 되어버렸어요. 안이 채워지지 않죠. 하나님께로부터 쫓겨나 죄, 죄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야 할 이 속사람이 채워짐을 받지 못한 죄의 상태, 사망의 상태로 내려가 버렸습니다. 바로 이것이 이 땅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고통의 시작이며 우리가 느끼는 고난과 고통과 염려, 이 모든 것의 뿌리입니다. 어, 디모데 후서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말씀에서는 마지막 때에 나타난 사람들이 고통이 더해져 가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세에는 사람의 고통의 때가 오는데 어떠, 어떻게 되냐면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 말씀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 네가 돌아서라. 경건의 모양은 취하고 있으나 능력은 사라져버린, 지식은 충만하고 아는 것들은 늘어가는데 그것을 살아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지 못했다는 세대입니다. 율법을 통하여 오늘 그 죄가 우리에게 죄됨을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육신이 죄로 말미암아 세상으로 세상으로 하나님을 채워야 할 이 안의 세계가 닫혀버림으로 말미암아 안의 세계가 닫혀버린 인간은 밖으로만 밖으로만 이 육신을 가지고 밖에 보이는 세계로만 상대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고통이죠. 왜냐하면 인간은 겉에 육은 가지고 있지만 인간이 생령이 된 이유는, 살아있는 존재, 리빙 소울이 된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자신의 생명을 인간에게 속사람으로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은 안이 비어져 버리면 밖에 거는 그냥 흙입니다. 그냥 육, 물, 고기 덩어리일 뿐이에요. 생명이 사라져버린 인간의 육신은 고기 덩어리예요. 흙이에요. 흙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러니 인간은 이 흙으로 만들어진 육체를 입고 살아가는 이 시간 동안, 아주 짧은 시간이잖아요. 이 시간 동안 우리는 이 속사람을 통하여 창조가, 구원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계획이 완성되어져 갈 수 있도록 우리는 안에 속사람을 열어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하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화학적으로 완전히 변화되어 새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새 사람은 그냥 뭐 오케이, 나 예수님 믿었어요, 이제 새 사람 될래요, 이런 수준의 새 사람이 아닙니다.
모든 오늘 말씀에서 보면요, 율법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계명으로 말미암아서 온갖 탐심이, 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속사람이 닫혀버린 인간은 육신을 위하여, 육신으로 말미암아, 또 탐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이것을 가지고 탐심을 붙여서 세상으로 살아간다는 사실이에요. 율법이 들어와서 탐심과 결합되어졌다는 사실은 바로 선악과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인간 안에 바로 선악과의 사건, 바로 그 죄가 들어온 사건이에요. 죄가 들어오면서 어떻게 되나요? 이 속사람 안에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쫓아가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율법을 쫓아가는 세상을 쫓아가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그분의 생명을 매일매일 채워 속사람이 열려 그분으로 창조가 완성되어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하나님을 채워 속사람을 살아나기보다 이 마음 안에 율법과 나의 탐심을 붙여서 육신으로 세상을 향하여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세상 자체가, 율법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것이 들어와서 내 안에 탐심과 결합되어 영원한 속사람으로 영원한 하나님을 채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덧붙여서 세상으로, 육으로 보이는 세상으로 살아가니 이것이 죄가 되었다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속사람을 열어서, 이 안을 열어서 영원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우리는 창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창조의 계획을 완성해 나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이 되었어요. 엊그제 이천이십이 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엊그제 이천이십일 년 송구영신 예배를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벌써 일 년이 흘렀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날이 되었어요. 어제의 오늘과 오늘의 오늘, 그리고 내일의 온, 온, 내일의 나, 이 어제와 오늘과 내일의 나는 이 시간의 개념 안에 살아갑니다. 시간의 개념, 그리고 공간이라고 하는 시간과 공간의 개념 안에 우리의 육은 들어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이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이 개념을 초월하여 계신 분이세요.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분이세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며 태초라고 하는 시간이 창조되었고 하나님이 천지라고 하는 공간을 만드셨어요. 시간과 공간을 넘어 계시는 그분께서 인간에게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이 시간과 공간의 개념 안에 있는 흙으로, 육으로 우리의, 우리의 몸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그 육 안에 세상과 시간의 공간 개념 안에 존재하는 인간, 그 안에서 살아가는 인간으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초월해 계신 자신, 자신의 생명을 인간에게 속사람에 부어주심으로, 영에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육은 이 땅에 세상을 접하여 세상과 상대하여 살아가지만 우리의 안은, 영은 영원한 하나님을 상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속은, 속사람은 겉사람을 이깁니다. 안의 것이, 안의 것이 밖을 다스리게 되어 있어요. 우리 안의 영이 육을 다스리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무엇이 채워졌느냐가 우리의 육으로 드러나오게 되어 있어요. 안에 있는 것이 입 밖으로 나와 말이 나오고 행동이 나오고 눈빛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무엇이 들어갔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인간은 고린도후서 삼 장 칠 절 말씀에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질그릇으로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릇은 안에 채워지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인간은 이러한 안의 세계 안에 영원한 하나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계신 그분을 채울 때에만 비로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육체적 한계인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이것을 해석해낼 수 있는, 다스릴 수 있는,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간과 육의 공간 안에 살아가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시간과 공간과 보이는 세계로부터 참 자유, 그것을 다스리는 것을 알게 하셨어요. 이것을 다스리는 것을 왕의 권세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권세 말이에요. 하나님의 권세를 누구에게 위임해 주셨어요? 바로 그의 자, 아들에게 이름하여 주셨고 그의 아들을 믿는 이들에게 그것을 발견하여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속사람을 채워 그 왕의 권세를 누리게 하여 주셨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은요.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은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나는 의를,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를 발견되기 위하여 내가 아는 지식 중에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이 가장 고상하대요. 세상의 모든 것은 배설물로 여겨진다는 사실이에요. 육을, 육을 통하여, 겉사람을 통하여 이 세상과 맞닿아 상대하며 살아가는 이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누리라고, 이 땅에, 이 땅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라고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주신 것이에요. 그런데 그 인간은 안에 사람이 닫혀버린 이후에 바로 죄 때문에 안에 속사람이 닫혀버린 그 인간은 영원한 하나님을 통하여 이 땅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이 육을 통하여 다스리며 살아가려고 주신 이 땅에 정복당하여 죄인으로서 종노릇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죄이며 이것이 사망입니다. 바로 이것이 마귀가 가지고 있는 힘이에요. 이 땅에 있는 것으로 인간을 통치하고 다스리길 원해요. 물질, 물질로 사람을 다스리며 통치하며 살아가길 원해요. 그래서 바울은 고백하잖아요. 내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라고 말입니다. 이 속사람이라고 하는 인간의 영 안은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을 채우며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 안사람이 안에 영원한 하나님을 채움으로 말미암아 겉사람을 넘어 다스리며 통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바울도 그 안에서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가 왕의 권세를 누릴 수 있는 그 의의 생명이 바로 그 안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일임해 주신 그 권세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다른 그 어떤 곳에 구원이 있지 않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를 받아들여 그분 안에 발견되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 지식이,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이, 그 지식이 가장 고상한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이 가장 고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해로 여긴대요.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왕이 되는 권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의는 바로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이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것을 위하여 우리는 그 그리스도 예수를 발견해내야 합니다. 바로 첫 번째 말씀을 들은 거예요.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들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의 내적 인식이 변화되는 거예요. 물질 문명을 상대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속사람이라고는 열어본 적 없어서 영원한 하나님의 그 통치와 시간과 공간을 넘어 계신 그분을 느껴본 적도 없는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이 땅과 통치와 시간과 공간을 넘어 계신 이가 우리를 창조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이란 사실을 알게 되는 그 인식의 변화, 바로 이것은 말씀으로부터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믿음이 자라날 수 없어요. 믿음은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참으로 보는 것, 그것이 근본이라 믿는 거예요. 실상이라고 믿는 거예요. 보이는 육을 대하여 살아가는 이 땅의 이 땅 물질 문명은 보이지 않는 영원한 실존, 본질, 근본, 실상, 그것을 대변해내고 그것을 밝혀내는 증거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은 언제 가능해요? 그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보이게 되는 것이고 인식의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 인식의 변화가 믿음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식이 변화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첫 번째예요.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자꾸만 들으십시오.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만 우리의 이 겉사람으로만, 우리의 정욕과 덧대가지고 육으로만, 세상으로만, 보이는 걸로만, 물질로만 살아가는 내가, 아, 이 보이는 것 세상 너머에 나를 창조하신 시간과 공간의 개념을 넘어서 우리의 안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통하여 이것을 다스리며 살아가게 하시는 그분을 바라보는 거구나. 그분을 통하여 우리도 그분과 하나됨으로 말미암아 보이는 세계를 넘어 이것을 통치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구나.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되는 거예요. 아는 것으로만 멈추는 것이 바로 듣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요, 들어서 인식이 변화가 왔지만 알지만 여기까지 오는 것도 사실은 쉽지 않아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다고 하지만 정말 말씀을 들어서 절대주권, 여러 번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이 이 땅을 통치하고 시간과 공간과 개념을 넘어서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절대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인데 여기까지 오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매 순간 환경과 사람을 바라보면서 자꾸만 환경은요, 내 유익을 위하여 가져다 쓰는 대상으로, 그리고 사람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사람도 내 이익을 위하여 데려다 사용하는, 그래서 내 이익과 유익을 위하여 사용하는 도구일 뿐이야 라고 인식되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내게 이익이 되지 않으면 불편해요. 나를 내가 기뻐하지 않는 관계면 너무나도 싫어하는 거예요. 환경은요. 내가 기대하고 내가 원하는 환경대로 풀려나가지 않으면 답답하고 억울해하고 슬퍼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무엇이에요? 환경에 붙잡힌 채 살아가는 것이고 사람에 붙잡힌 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면에 가장 깊은 곳에는 환경에 끌려가는 것 같고 사람에 끌려가는 것 같지만 그 이면에는 뭐냐면 바로 나에게 붙잡혀 있는 거예요. 내 욕심이라는 사실이에요. 내가 사람도 환경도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좋은 것과 좋지 않은 것을 구분해내는 그 주인된 자리에 내가 앉아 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자리를 내가 꿰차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내가 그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해서 이것을 통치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통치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인식할 뿐 끌려다니고 있는 거예요. 환경 때문에 슬퍼하고 기뻐하잖아요. 사람 때문에 슬퍼하고 기뻐하잖아요. 내가 그 사람을, 내가 환경을 통치하는 건가요? 아니요. 환경이 나를 통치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나를 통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근본은 내 욕심이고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주인된 자리에 앉아서 환경을 갖다붙다 판단하는 거예요. 이것이 선악과의 죄입니다. 그러니 안에 속 사람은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연합하여서 시간과 공간, 사람과 물질을 뛰어넘어 그것을 통치하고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 환경과 물질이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 카테고리 안에서 언제나 슬퍼하고 기, 슬퍼하고 우울해하고 아파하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절망을 갖고 있는 바로 그 환경 때문에, 사람 때문에, 물질 때문에, 시간 때문에, 공간 때문에 라고 하는 고통의 뿌리 안에서, 이 육신의 소욕 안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우리는 그래서 더욱더 큰 목표를 삼아야 합니다. 내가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첫 번째예요. 그것을 위하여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믿음이 아는 인식의 변화뿐만 아니라 말씀으로 살아가는 능력이 필요하잖아요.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 네가 돌아서라. 경건의 모양만 있어요. 종교인이에요. 지식만 있어요. 알겠어요. 그런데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능력으로 나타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느냐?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안에서 사랑하여 만나는 일이 필요해요.
사랑하는 것이에요. 안에서 만나는 것 말이에요. 십자가를 그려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진을 여기에 포켓에 넣어가지고 부적처럼 들고 다니면 그분을 사랑하는 건가요? 아니에요. 십자가 목걸이를 차고 다닌다고 해서 그 사랑이 내게 되, 되지 않아요. 아는 것과 지식과 about Jesus, knowing Jesus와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만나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은 전혀 다른 일이에요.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잖아요. 물과 기름이 아무리 흔들어도 다시 돌아옵니다. 지식과 아는 것과 아는 것과 능력이 전혀 만나지지 않아요. 아무리 젖어도 만나지지 않아요. 화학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거기에 계면활성제를 딱 집어넣고 흔들면요, 물과 기름이 섞여버립니다. 바로 이것이 화학 반응이에요. 우리 안에 지식으로만 지식으로만 남아있고 그리스도 예수는 내 안에 아, 나 사랑하여 만나지 못해요. 사랑은 화학 반응입니다. 아는 지식과 마음이 만나 하나 되는 화학 반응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고 말씀이 되신 그리스도 예수를 묵상하고 반복하여 그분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분을 참으로 사랑하여 안의 세계를 열어 하나님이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그분이 내 안에 들어와 내 안에 화학으로 함께 계시면, 속사람이 사랑으로 만나 하나가 된다면 바로 그때에 내 안에 시간과 공간이 아닌 바로 그것을 초월하여 왕의 권세로 살아가시는 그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이 내 안에 들어와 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내가 발견되길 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율법은 나쁜 게 아니죠. 계명도 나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죄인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 땅 가운데 우리는 속사람이 닫힌 채 이 땅에 죄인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점점 속사람을 열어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이 속사람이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 안에서 발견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디자인하고 만들어가고 계시는 과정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이 여러분을 콕 찍으셨어요. 그리고 실수하지 않는 그분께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셔서 여러분을 만들어 가십니다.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그런데 그 빚어가실 때 반드시 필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나의 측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때에만 이 속사람이 열려서 그분과 하나 되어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가 발견되거든요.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능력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 능력이 이십삼 년 가득 풍성하여 정말 경건의 모양뿐 아니라 능력이 있어 하나님이 잘했다 칭찬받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나를 사랑하신 주님, 그래서 사랑하셔서 오신 주님, 오셔서 내 안에 들어와 사랑으로 만나주길 원하시는 주님, 참 감사합니다. 이 시간 내가 아는 지식에 멈춰있지 않고 그리스도 예수를 사랑하여 안에서 만나 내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가 발견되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 첫 여는 이 시간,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님을 받아들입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또 드리는 예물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로 십일조로 여러 모양으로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예물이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를 사랑하여 우리의 사랑의 표현의 고백으로 물질과 사람과 환경을 뛰어넘어 통치하는 믿음의 고백으로 드리오니 하나님 받으시고 믿음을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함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감동 감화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이 시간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것을 넘어 사랑하여 안에서 만나 의롭게 되기를 원하는 주님의 모든 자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